삼각형 OAB의 넓이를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2등분합니다. 삼각형 OAB의 넓이는 일단 밑변이 4고 높이가 4니까 16에 나누기 2 하니까 8이 되죠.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2등분 한다 했으니까 요 부분 넓이는 4가 돼야 됩니다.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x축과 만나는 요 부분은 k죠. x절편이 k고, 그 다음에 AB와의 교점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. 교점을 구한 뒤에 넓이를 k로 표현을 하고 그 넓이가 4. 그 방식을 풀면 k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조금 번거롭죠? 번거로우니까 일단은 지금 직선 AB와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요 기울기를 이용해서 조금 수월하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직선 AB의 경우에 기울기가 4죠. 직선 AB의 기울기는 4가 되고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요 기울기는 마이너스 1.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요 x축과 이루는 각은 45도가 됩니다. 요 기울기를 이용하면 k 값을 조금 수월하게 구할 수 있는데, 일단은 지금 그 넓이를 2등분 하니까 요 그림에서 요 넓이가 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아래쪽에 있는 요 넓이가 4가 돼야 됩니다. 교점에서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리고 요 길이를 편의상 a라 두면 기울기가 4기 때문에 요 높이에 해당되는 부분은 4a가 되죠. 그 다음에 직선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k는 여기가 x축과 이루는 각이 45도입니다. 45도니까 요 직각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죠. 거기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요 길이는 4a가 돼야 됩니다. 근데 요 삼각형 넓이가 4가 돼야 되니까 밑변은 5a죠. 따라서 밑변 높이는 4a, 2분의 1을 한 요 넓이가 4가 돼야 됩니다.
따라서 정리를 좀 해보면 a제곱이 5분의 2가 되고 a는 길이니까 a를 길이로 잡았기 때문에 하니까 유리화까지 하면 5분의 루트 10이 됩니다. 따라서 요 길이는 5분의 루트 10. 요 길이가 5a니까, 요 길이가 5a니까 하니까 루트 10이 되죠. 따라서 삼각형에서 요 길이는 루트 10이 됩니다. 요 x절편이 k니까 따라서 k는 길이를 지금 조사를 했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 4에서 오른쪽으로 루트 10만큼 오면 거기 k의 좌표가 됩니다. 따라서 k는 마이너스 4 플러스 루트 10이 됩니다. 방정식을 구하면 뭐 무난하지만 역시 조건에 있는 기울기를 잘 사용하니까 문제가 풀이가 많이 쉬워졌죠. 역시 도형성질을 잘 사용하면 우리가 답을 조금 더 수월하게 구해낼 수 있습니다.